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우입니다. 아, 이 차 십사 년 등록의 십오 년 형식의 사 미터 팔십짜리 저상 압축 덤프 제작이 완료됐고요. 지금 도색이랑 세차까지 끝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상품화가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고, 주행거리는 아, 계기판에 삼십팔만 사천팔백오십육 킬로미터, 그리고 여기 덤프 이제 피티오 넣고요. 지금 덤핑을 올린 상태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대우가 저속 대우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일반 카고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고속 대우 들어갔는데 이건 저속 대우 들어가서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높은데 경사로에서 힘이 좋습니다. 잘 치고요. 적재함 바닥 구티로 보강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길이는 사 미터 팔십, 그 다음에 폭은 이 미터 삼십 나오고요. 제가 아까 말 이게 저상 덤프가 지금 상면지상과 땅에서 적재함까지가 천오십 나옵니다. 그래서 저, 현대 오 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천이백, 천삼백 나오는데 그거보다 상당히 좀 낮아서 저상 덤프라고 부르고, 그리고 가변축이 앞쪽에, 앞쪽에 달리면서 축간거리가 사천이백육십, 그러니까 일반 공투하시는 분들의 중축하고랑 똑같은 축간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천이백육십 중축 사이즈에 적재함 사 미터 팔십, 주-, 중축이 오 미터 삼십인데 오십 센티미터 좀 빠져요. 대신 얘는 덤프가 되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겸용으로 쓰실 분들은 이 차량 굉장히 매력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십오 년 형식이어가지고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은 마지막 모델 이백칠십 마력입니다. 아마 요소수 들어가면 좀 번거로움이 있어가지고 이런 장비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로 좋아하진 않으세요. 물론 영업용 쓰실 분들은 당연히 요소수를 좋아하겠지만 요거 같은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는 마지막 이백칠십 마력이다. 특별하게 안내드릴 건 없고 정리하자면 십사, 십오 형식의 이백칠십 마력, 그리고 사 미터 이십 중축 사이즈에 적재함 사 미터 팔십에 저속대우가 들어갔다. 보강은 구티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고, 저상 덤프 찾으신 분들은 이 차량 굉장히 매력적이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구독자님이 탑차 보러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오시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